자, 자기소개하고 이제 오늘 디플 기아를 꺾고 레전드급으로 갔습니다. 좀, 좀 치열했는데 좀 어땠는지 총평을 얘기해 볼까요?
어, 안녕하세요. 케이티 미드 비디디입니다. <clears throat> 오늘 아 진짜 너무 중요한 경기였는데 이겨가지고 좀 엠에스아이 선발전도 좀 맘 편히 준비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너무 행복한 것 같습니다.
경기 내용을 짧게 얘기하면 이제 일 세트는 완패를 했고 이 세트 이기고 삼 세트도 좀 초반에 앞서가다가 이제 디플 기아가 추격하는 구도였잖아요. 어쨌든 그, 그때 좀 위기라고 생각하지 않았나요?
아, 일단 저희가 좀 많이 유리했는데 다들 좀 긴장했는지 좀 실수가 많이 나와가지고 그래도 저희가 이제 좀 빅토르 제이스 같은 value 좋은 챔피언들이 많아서 한타 잘하면 이길 수 있겠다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.
승리했을 때 기뻐하던데 그때 어떤 생각이 들었어요?
어, 진짜 너무 이 가슴속에 뭔가 그 꼭 가야 되는 그 뭔가 응어리라고 해야 되나? 그게 좀 있었는데 그게 확 빠진 느낌이고 너무 행복했던 것 같아요.
선수들이 얘기할 때 들어보니까 레전드하고 라이즈 이제 차이가 생각보다 심하다고 하더라고요. 좀 선수가 체감하는 그 차이점은 뭐가 있을까요?
뭐 아무래도 그 연습 환경도 그렇고 이제 롤드컵에 좀 더 많이 가까워지는 것 같아서 그런 부분이 좀 확실히 차이가 많이 난다고 생각해요.
아까 기자실에서 물어봤는데 일 라운드 삼 승 육 패, 이 라운드 이제 칠 승 이 패로 이제 완전 바뀌었잖아요. 비디디 선수가 생각했을 때 그 어떤 계기가 있, 있었길래 그렇게 확 바뀔 수 있었다고 보나요?
뭐 사실 패치 바뀐 게 좀 크다 생각해요. 뭔가 저희가 잘 안 맞는 뭔가 템포였는데 그 전 패치가 패치 바뀌고는 뭔가 저희가 원하는 템포대로 할 수 있어서 그 부분이 좀 큰 것 같아요.
딱 그 분위기 반전이라는 이제 단어 표현을 쓰는데 어느 순간에 아 이거 우리, 우리가 달라졌다 그거를 느낄 수 있었나요?
어, 일단 패치 바뀌고 나서부터 연습 과정부터 조금 괜찮았던 것 같고 경기를 좀 승리하면서 아, 확실히 좀 괜찮구나라고 느꼈던 것 같습니다.
그러면 딱 꼽는다면요. 한 경기만 꼽는다면.
디케이전 이기고 연승을 했으니까 디케이전이 좀 중요했던 것 같아요.
자, 이제 토요일 날 이제 로, 로드 투 엠에스아이 이제 디플 기아랑 다시 하는데 그때는 진영 선택권을 갖고 있잖아요. 어떻게 임할 건지.
네, 일단 너무 계속 달려와서 조금만 이 숨 좀 돌리고 준비 잘 해가지고 하면은 충분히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해서 준비 잘 하면은 이길 것 같습니다.
이게 도장 깨기를 해야 되는데 그런 부담감은 없나요?
네, 사실 네, 엄청 부담감이라기보단 체력이 되게 중요할 것 같아서 그 부분을 좀 중요시할 것 같아요.
자, 그때는 이제 오전 삼선승제 피어리스로 하는데 어떤 좀 변수가 있을까요?
어, 일단 아무래도 이제 저격 밴을 하다 보면은 할 게 없어지고 하니까 좀 다양한 챔피언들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런 부분을 좀 신경 잘 써야 될 것 같아요.
자, 응원해준 팬들에게 한마디 하고.
네, 되게 많이 다 같이 레전드 이렇게 올라가고 싶어서 다 같이 많이 고생한 것 같은데 팬분들 정말 감사드리고 앞으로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